지금처럼 당리당략에 의한 국회의원이 되지 마시고 이 지역 정세에 맞는 서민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이 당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진주의 서장대 밑에서 나고 자란 진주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입니다. 진주는 지금껏 발전이 없었습니다. 이번에는 정말 크나큰 변화가 필요합니다. 바꿔야 됩니다. 바꾸는 길만이 진주가 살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진주를 사랑하는 새로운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